40번까지 한 번에 할 거야. 일단 40번까지 먼저 풀어놓자. 자, 시작해보자. 자, 39번에 이제 첫 번째 어법을 먼저 보시면 paying attention to some people and not others까지가 주어였지. 그래서 동명사 주어잖아. 동명사 주어니까 3인칭 단수 수일치 doesn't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거 아까 했지. A number of는 많은이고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잖아. 해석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집중할 수 있는 사람들의 수가 맞는 말이니까 the를 고르면 되는 거였고, 넘어가자. 쉬운 거니까. 그 다음에 1번. 어? 아, 여기가 1번이구나. 어떤 과학자들은 심지어 믿어. 명사절이지. 뭐를 믿는지를 물어보는 거지. 그래서 명사절 that을 물어보는 건데 이쯤 되면 이제 어느 정도는 느낌이 오겠지만 명사절 엄청 많이 나와. 명사절 엄청 많이 나오니까 그냥 당연하다는 듯이 문제를 쭉쭉 풀어낼 수 있었으면 좋겠거든. 자, 명사절 that이니까 뒷문장 완전하고 라는 것이라고 해석하는지를 확인을 하면 되죠. 뒷문장을 보면은 자, 사람들의 수. 어떤 사람들?
우리가 계속할 수 있는 안정적인 사회관계를 하고 닫아. 그래서 그 사람들의 수는 한정되어 있을지 몰라. 자연적으로 우리의 두뇌에 의해서 해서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완전한지를 보면 되는데 해석을 하면서 방금도 이제 완전한 걸 느꼈어. 우리가 안정적인 사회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의 숫자는 우리의 두뇌에 의해서 제한되어집니다. 이게 완전하거든. 그러니까 뒷문장 완전한 거. 그리고 이것 이거 뭐 우리의 두뇌에 의해서 한정되어진다 라는 것을 생각한다, 이렇게 가는 거잖아. 라는 것 해석도 괜찮았으니까 동그라미 이렇게 가. 나중에는 이제 명사절 문제 많이 풀다 보면은 되게 바로바로 풀릴 거야. 지금이야 나는 이제 말로 다 설명을 하겠다고 시간이 오래 걸린 거지만 나중에 가면 쉽게 풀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people 선행사로 잡아서 선행사로 수식하는 관계대명사 whom이 나왔는데 아까 기억나지? 여기 원래 with whom이었잖아. with whom. 근데 whom이 나왔으니까 틀렸어 이러지 말고 뒤를 한번 봐야지. with 없네. 그럼 틀린 거지. with가 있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선택지 2번은 with whom으로 바꾸면 되는데 이렇게 전치사 플러스 관대로 바꾸면 되는 건데 꼭 with를 여기에만 붙일 게 아니라 여기에 with가 있어도 괜찮다라는 생각은 꼭 같이 해보자. 됐지? 그러니까 어쨌든 2번은 이렇게 바꿉니다. 자, 그리고 3번 might be limited면은 be 플러스 pp니까 수동이지. 그러니까 능동이냐 수동이냐를 물어보는 문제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사람들의 숫자는 제한되는 거지. 그러니까 수동 맞고 3번은 동그라미지. 그리고 능수 물어볼 때 이렇게 by가 나오면 일반적으로는 수동이 맞지. by는 원래 수동하고 잘 어울리는 애니까. 자, 밑에 거. 자, Professor 로빈 던바가 이 교수님이 설명했다. 뭐를 이니까 역시 명사절. 자, 이번에는 명사절 what으로 나왔어. 그러면은 뒷문장 불완전이고 것으로 해석을 하거나 아니면 뭐 무엇으로 해석을 할 수도 있는데 여기 요만큼 해석 한번 해보자. 시켜볼게. 여원아, 해석해보자. our부터.
우리의 마음으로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 최대 150명까지.
최대 150명의 사람들과 이렇게 가는 거잖아. 완전하지? 뒷문장 완전한 거 바로 느껴질 거고. 그 다음에 최대 150명의 사람들과 의미 있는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고 설명했다, 이렇게 가지. 그럼 that이지.
뭐뭐라고 설명했다 이렇게 가잖아. 뭐뭐라는 것을 설명했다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는 말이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밑에 if whether 이렇게 문제가 나왔는데 좀 이따 하고 오른쪽 거 먼저 할게. 가주어 진주어잖아. 그러니까 동그라미 치시면 돼. 자, 왼쪽 거 보자. If하고 whether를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줄게. 자, if 하고 whether. 근데 여기서 전제 조건은 이 if가 만약에 if는 아니라는 걸 전제로 해서 둘 다 뭐 A든 B든 뭐뭐인지 아닌지로 해석을 하는 if랑 whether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설명을 할 거야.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whether는 제한 사항이 없어. 그냥 아무 때나 쓰면 돼. 그냥 뭐뭐인지 아닌지 A든 B든 이런 얘기를 할 때는 whether는 그냥 쓰고 싶으면 쓰면 돼. 제한 사항이 없어. 제한이 없거든. 근데 이 if는 정해져 있어. 뭐뭐인지 아닌지로 해석을 하거나 아니면 뭐 A든 B든 이라고 해석을 할 때 if는 언제만 쓸 수 있냐면 첫 번째, 동사 뒤 목적어 자리에서, 목적어 자리에서만 쓸 수 있어. 이거는 적어두고 기억을 하자. 자, 적어보자. If는 동사 뒤 목적어 자리에서만 쓸 수 있어. 동사 뒤 목적어 자리에서만. 그러니까 쓰는 동안, 너네 필기하는 동안 내가 칠판에다가 예문을 하나 적어볼 건데 안 적어도 돼, 예문은. I know if you are sad or not. 뭐 이런 식이라는 거지. 해석을 해보면 나는 알아. 네가 슬픈지 아닌지 알아. 이렇게 쓰일 때 동사 뒤 목적어 자리에서 쓰였지. 이럴 땐 if를 쓸 수 있다고. whether는 그냥 써도 돼. whether에다 써도 되는 거야. whether를 써도 되고 if를 써도 되는데 어쨌든 if는 요럴 때만 쓰는 거고. 자, 두 번째 조건은 뭐냐면은 if 뒤에 or not이 바로 이렇게 달라붙으면 요건 안 돼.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건 괜찮거든. 근데 if or not은 안 돼. whether or not은 괜찮은데 if or not은 안 돼. 이거를 지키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로 와서 해석을 해보면 그것이 사실이든 아니든 이라고 해석을 하니까 해석적으로는 둘 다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기 자리는 동사 뒤 목적어 자리가 아니지. 그러니까 if를 쓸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whether가 정답인 거야. 됐지요? 이렇게 가는 거.
자, 40번. While there is many evolutionary or cultural reasons for cooperation 이렇게 나오는데 저기서 there는 수일치가 이렇게 가지. 주어가 뒤에 있다고 생각하고 하는 거잖아. there 자체가 주어가 아니지. 그러면은 주어를 좀 확실하게 찾아보면 many evolutionary or cultural reasons 얘가 주어다. 얘가 주어. reasons니까 is가 아니고 are 써야겠네. Are 쓰셔야 되고. 자, 2번. The reason why니까 이거는 사실 중학생 때부터 배우던 선행사 the reason에는 관계부사 why가 붙는다 하는 그거거든. 그래서 관계부사 why 겠거니라고 생각해도 괜찮은데 하나 확인은 해야 돼. 관계부사는 뒷문장이 완전하게 나오니까 진짜로 완전한지 확인을 해야 돼. 확인해보자. 인간들은 원래는 꽤나 협력적인 종이라고 할 수 있는 인간들은 비협력적이게 될 수 있다, 도로에서 하고 여기까지 이렇게 닫으면 빨강색 괄호에 묶인 문장이 완전한지 불완전한지를 봐야 된다는 건데 완전하지. 원래는 꽤나 협력적인 종이라고 할 수 있는 인간이 도로 위에서는 비협력적이게 될 수 있다. 완전해. 그러니까 관계부사 맞는 거. 자, 그 다음에 여기 단어 생긴 모양을 보면 non, 부정어, cooperative, 협력하는이라는 형용사인데 ly 붙여서 부사가 된 거거든. 그러면은 비협력적이게라는 부사야. 자, 부사를 가지고 어법 문제를 냈다는 건 형용사냐 부사냐를 물어보는 문제라는 거고 가장 정확하게 푸는 방식은 사실은 누구를 수식하냐. 명사를 수식해? 그럼 형용사. 명사가 아닌 걸 수식해? 그럼 부사. 이렇게 가겠지만 좀 쉽게 푸는 방법으로 외우는 것도 괜찮은 게 사실은 뭐냐면 이 become이라는 말은 뒤에 형용사를 쓰는 거라고 외워도 괜찮아. 그러니까 ly를 빼야 돼. 좀 적어볼게. 무슨 얘기냐면 Tom becomes sad. 이거를 해석을 한다라고 했을 때 해석이 이렇게 되지. 탐은 슬프게 되었다. 슬프게 되었다. 슬프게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잖아. 근데 이게 슬프게니까 어, 이거 부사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 근데 형용사가 정답이거든. 이래서 문제를 내는 거야. 해석을 했을 때는 부사같이 해석이 되는데 답은 형용사니까 헷갈리잖아. 그러니까 문제를 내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부사 아니야. 얘는 형용사가 맞는 거야. 그리고 그리고 수식도 한번 찾아보면 탐이 슬프게 되었다라는 말에서 슬픈 거는 얘를 수식하잖아. 명사 수식하지. 그러니까 형용사가 맞는 거거든. 그러니까 헷갈리니까 문제를 많이 내. 그러면 외워놓으면 편하겠지. become 뒤에는 형용사 이렇게 외우면 편하다고. 그래서 형용사가 맞는 거고. 자, 다음 거 4번 어디 있어? To look. 가주어, 진주어, 동그라미. 자, 5번. 이거는 수동태지. 그러니까 능동이냐 수동이냐를 물어보는 건데 우리의 view는, 우리의 시야는 가려지는 거니까 수동 동그라미. 그 다음에 자, 저 또 형용사 부사 문제 또 나왔는데 feel이라고 하는 걸 감각동사라고 해. 감각동사 뒤에선 형용사 쓰는 거라고 외우면 편하다고 지난번에 얘기했거든. 그러니까 weak가 정답이야. weak. 하고 이제 끝났지. 자, 지금 39번, 40번 했잖아. 그래서 지금 어법만 나오게 프린트를 다시 뽑을 거거든. 그래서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어법 문제 시험 볼 거고 해석도 같이 물어볼 거니까 해석 지금 공부하면 됩니다.